주식회사 케이엠에이치아이텍 전환사채권 발행 결정, 더블유홀딩컴퍼니 유상증자 결정, 제삼 자 배정, 주식회사 게임빌 자기주식 처분 결정, 자회사의 주요 경영사항, 주식회사 경동인베스트 매출액 또는 손익구조 삼십 퍼센트, 대규모 법인은 십오 퍼센트 이상 변경, 자회사의 주요 경영사항. 주식회사 골드퍼시픽 전환사채권 발행 결정, 제이십삼 회차. 주식회사 국보디자인 자기주식 취득 결정, 그린케미칼 주식회사 자기주식 취득 신탁계약 체결 결정, 금호전기 주식회사, 정정, 전환사채권 발행 결정, 대원제약 주식회사 자기주식 취득 결정, 주식회사 대유 최대주주 변경을 수반하는 주식 담보제공 계약 체결, 주식회사 더블유에프엠 소송 등의 판결 결정, 일정 금액 이상의 청구, 주식회사 데일리블록체인 기타 주요 경영사항, 조회공시 요구, 현저한 시황 변동에 대한 답변. 디아이티 주식회사 자기주식 취득 신탁계약 체결 결정, 주식회사 마이크로텍 유상증자 결정, 제삼 자 배정, 주식회사 마이크로텍 전환사채권 발행 결정, 제십 회차. 주식회사 마이크로텍 전환사채권 발행 결정, 제십일 회차. 주식회사 맥스로텍, 정정, 유상증자 결정, 제삼 자 배정 증자. 주식회사 메드팩토 기타 경영사항, 특허권 취득, 자율공시, 신규한 피리미딘화합물, 이의 제조방법 및 이를 유효성분으로 함유하는 암 및 염증질환의 예방 또는 치료용 약학적 조성물. 주식회사 메디프론 디비티, 정정, 경영권 변경 등에 관한 계약 체결. 주식회사 메디프론 디비티, 정정, 유상증자 결정, 제삼 자 배정. 주식회사 브레인콘텐츠, 정정, 타법인 주식 및 출자증권 취득 결정. 삼보모터스 주식회사, 정정, 최대주주 변경을 수반하는 주식 담보제공 계약 체결. 삼본전자 주식회사, 정정, 유상증자 결정, 제삼 자 배정. 삼본전자 주식회사 유상증자 결정, 제삼 자 배정. 삼영엠텍 주식회사 소송 등의 판결 결정, 주주명부열람 등사 가처분. 주식회사 상지카일룸 타법인 주식 및 출자증권 취득 결정, 주식회사 서진시스템, 정정, 전환사채권 발행 결정, 제사 회차. 주식회사 서진시스템, 정정, 전환사채권 발행 결정, 제오 회차. 주식회사 서희건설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 주식회사 셀리드 투자 판단 관련 주요 경영사항, 항암 면역 치료 백신 비브이에이씨 피위 임상 일 상시험 계획 승인.
신원종합개발 주식회사, 정정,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 주식회사 아나패스 기업설명회, 아이알, 개최. 주식회사 아이티엠 반도체 자기주식 취득 신탁계약 체결 결정. 주식회사 알톤스포츠 최대주주 변경을 수반하는 주식 담보제공 계약 체결. 주식회사 알파홀딩스, 정정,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 자율공시. 주식회사 알파홀딩스, 정정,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 주식회사 애니플러스 자기주식 취득 결정. 에스티팜 주식회사 기업설명회, 아이알, 개최. 에스퓨얼셀 주식회사, 정정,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 주식회사 에이블씨엔씨 자기주식 취득 신탁계약 체결 결정. 에이아이비트 주식회사 기타 주요 경영사항, 주권 관련 사채권 양도 결정 철회의 건. 주식회사 에이치엘사이언스 자기주식 취득 신탁계약 체결 결정. 영화금속 주식회사 자기주식 취득 신탁계약 체결 결정. 옵티시스 주식회사 자기주식 취득 신탁계약 체결 결정. 주식회사 우리기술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 주식회사 우신시스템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 주식회사 웰크론한텍 자기주식 취득 결정. 주식회사 웹젠 자기주식 취득 결정. 주식회사 유니테스트 자기주식 취득 신탁계약 체결 결정. 이엑스티 주식회사 유상증자 결정, 제삼 자 배정. 주식회사 인트로메딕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 자율공시. 주식회사 인트로메딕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 주식회사 장원테크, 정정, 유상증자 결정, 제삼 자 배정. 제너셈 주식회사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 조광페인트 주식회사, 정정, 자기주식 취득 신탁계약 체결 결정. 조광페인트 주식회사 자기주식 취득 신탁계약 체결 결정. 주식회사 케이엔제이, 정정, 전환사채권 발행 결정. 주식회사 케이피에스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 주식회사 케이피에프 자기주식 취득 신탁계약 체결 결정. 주식회사 코디엠 최대주주 변경을 수반하는 주식 담보제공 계약 체결. 코스맥스 주식회사 투자판단 관련 주요 경영사항, 특허권 취득. 코스맥스 비티아이 주식회사 투자판단 관련 주요 경영사항, 특허권 취득, 자회사의 주요 경영사항. 주식회사 파라다이스 기타 주요 경영사항, 종속회사의 주요 경영사항. 주식회사 한글과 컴퓨터, 정정, 최대주주 변경을 수반하는 주식 담보제공 계약 체결.
주식회사 한도크린텍 자기주식 취득 신탁계약 체결 결정. 주식회사 한라홀딩스 타인에 대한 채무보증 결정, 자회사의 주요 경영사항. 주식회사 한류에이아이센터 전환사채권 발행 결정, 제십일 회차. 한전산업개발 주식회사, 정정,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 주식회사 한진칼 소송 등의 판결 결정. 주식회사 한프 기타 주요 경영사항, 가처분이의 결정. 한화시스템 주식회사, 정정, 자기주식 취득 결정. 휴림로봇 주식회사 유상증자 결정, 제삼 자 배정.